사랑하고 축복합니다. 6월 3일 금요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주간이 이제 다 끝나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5월도 지나고 6월 되면서 또 잘 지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또 하루하루의 삶들이 마치 쳇바퀴 도는 것 같고 그렇게 반복되어지는 삶 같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하나하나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의 삶 하나하나 가운데 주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하심을 경험하며 또한 말씀 가운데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정말 중요한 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계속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그 말씀을 읽어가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며 또한 그 가운데서 또 말씀 가운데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분의 음성을 한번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진 큐티책을 제가 지금 밑에 가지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똑같은 상황인지 아니면은 다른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진 큐티책도 어떠하다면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27절까지 말씀 똑같이 말씀이 함께 그렇게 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오늘 보고자 하는 것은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오늘 다른 얘기 아니라 바로 어떤 얘기입니까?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 주님이시죠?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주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한치 앞을 바라볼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할까요? 때때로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많은 것들 가운데 항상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그 위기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합니다. 보험에 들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또한 여러 가지 위기에 대해서 안전장치를 많이 어떻게 그렇게 구비하는 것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우리에게 위기는 존재하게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어떠합니까? 바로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한 귀신들 내쫓는 사역들을 감당하십니다. 그리고 이 편에서 저 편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어떠합니까? 배에 오르십니다. 제자들도 그 상황 가운데 따르게 되어지죠. 주님께서 피곤하셨는지 주무시기 시작했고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때부터 위기가 오게 되어집니다. 광풍이 불게 되어졌고 풍랑 때문에 제자들은 어떠합니까? 그 위기에 극복하고자 열심히 노력하지만 허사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죠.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어떻게 해요? 우리가 다 죽게 되었나이다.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 지금 주무시고 계실 때가 아닙니다. 지금 자연이 이렇게 우리 가운데 폭풍이 오고 우리 가운데 풍랑이 와서 우리는 다 죽게 되어지는데 주님 어떻게 해서 좀 하셔가지고 우리 같이 좀 이 배에서 어떻게 위기를 이겨냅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불평하고 불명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십니다. 그때 주님께서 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일어나시고 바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실 때 잔잔케 되어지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그들이 고백했던 것은 이가 누구이길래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아야 할 것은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위기는 예기치 않은 상황 가운데 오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사실 어쩌면은 이 제자들은요, 어부였습니다. 갈릴리 바다에는 그들이 훤히 안다고 생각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요? 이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 왜요? 바다를 훤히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던 제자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어부였기 때문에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 가운데 충분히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자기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뭐 틀릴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요, 내가 잘하고 있고 내가 정말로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실패를 경험할 때 그때 멘붕이 오고 당황하게 되었죠. 아마 제자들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지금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지금 풍랑이 일기 시작하면서 이것을 이길 수 없다는 그 좌절감 가운데서 지금 제자들은 그렇게 있게 되어졌던 것이죠. 그렇게 고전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멘탈이 완전히 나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들은 지금 위기를 극복하려고 하고 있는데 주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던 것이죠. 어떨까요? 기분이 어떨까요? 지금 우리는 살려고 하는데 주님께서는 지금 이 상황에서 잠이 올 수 있냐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진 않았을까요?
어쩌면은 이것은 그들이 지금 주님께 하는 불평과 불만인 것 같습니다. 위기 때 어떨까요? 사람들은요, 불평과 불만을 내세울 때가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모습이죠. 그렇게 출애굽의 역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어떠합니까? 계속적으로 주님께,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을 내세웠던 그들이지 않습니까? 위기의 가운데 가장 위험한 것은 어쩌면 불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위기는 어떠합니까? 바로 진정한 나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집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깨웠을 때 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마 이 제자들은 이때까지 그들이 예수님이 따라왔기 때문에 아마 대단한 믿음의 존재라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떠했을까요? 자신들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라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무엇인가 다르다고 생각했지 않았을까요? 근데 주님의 평가가 무엇입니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들의 믿음이 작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렇게 자신 있다고 생각했던 그 바다에 대해서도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죠. 여러분, 참 중요한 것은 위기에 올 때 우리가 그 경험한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의 밑바닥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잘 나갈 때 뭔가 되어질 때는요, 어떠할까요? 자신이 뭔가 되어졌다는 그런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은 위기 가운데 어쩔 줄 모르는 그것을 느낄 때 난 이것밖에 안 되는 존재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실 믿지 않은 사람들 비슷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떠할까요? 자포자기하겠죠. 그냥 믿음의 사람들은 그 순간에 무엇을 하겠죠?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번째 단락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바로 무엇입니까? 위기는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십니다. 그 가운데 어떠합니까? 잔잔케 되어질 때 제자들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이가 어떠한 사람에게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것. 지금까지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주옥 같은 산상수훈과 여러 가지 말씀을 들었고, 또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한 어떤 귀신을 내쫓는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어떨까요? 와, 대단하다 우리 주님이라고 생각하고, 야 진짜 대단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그들 가운데 위기가 왔을 때 어땠을까요? 지금 풍랑이라는 그 위기 가운데 지금 그들이 이때까지 보았던 그 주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되어집니까? 다 죽게 되어지는데 주님 왜 주무시기만 하냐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신 거죠. 그렇게 주님을 닥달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제 어떻습니까? 그들 가운데서 휘몰아치는 그 풍랑 가운데서 잠잠케 하시는 그 주님의 역사를 볼 때 그들이 고백한 것이 무엇입니까? 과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는가, 순종하는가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그때서야 그들이 경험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아, 주님은 모든 자연도 다스리시는 분인 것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위기의 순간 그들은 주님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위기는요, 주님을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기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위기의 순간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순간이 기회인 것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나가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내일도 우리 말씀 가운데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